지금 급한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이신가요? 그럼 콘텐츠이용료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급한 비상금을 마련해보세요. 영상 시작 전에도 지금 바로 급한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먼저 받아보세요. 오늘은 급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콘텐츠이용료현금화를 이용해 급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콘텐츠 이용료는 평소 게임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한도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처음 들어보는 단어이실 수 있는데요. 콘텐츠 이용료는 이름과 같이 미디어 콘텐츠를 구매할 때 사용되는 이용 한도로 주로 게임과 같은 아이템을 구매할 때 사용되는 소액 결제 한도입니다. 따라서 콘텐츠이용료현금화는 콘텐츠 이용료를 사용해 거래 가치가 높은 콘텐츠 상품을 구매하고 이를 되팔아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인데요. 근데 콘텐츠 이용료의 장점이 일반 소액 결제 한도와 분리가 되어 있어서 상품을 결제할 때 결제 대행사를 거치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콘텐츠 이용료도 최대 백만 원까지 이용 한도를 상향할 수 있어서 소액결제 현금화로 부족한 현금을 어느 정도 추가 확보할 수 있고, 만약 휴대폰 요금을 미납하고 있는 경우라도 콘텐츠 이용료를 사용해 비상금을 마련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콘텐츠이용료현금화는 거래가 가능한 상품의 범위가 상대적으로 넓기 때문에 혼자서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화 진행에 경험이 많은 업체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경험이 없거나 불법 업체를 통해 콘텐츠이용료현금화를 진행할 경우 진행 시간이 오래 걸린다거나 수수료가 너무 비싸서 오히려 손해를 보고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콘텐츠이용료현금화는 업체 선택이 정말 중요한데요. 안전한 콘텐츠이용료현금화 업체 선택을 위해서는 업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홈페이지 여부를 확인해 본다거나 이십사 시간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업체가 제시하는 수수료가 합리적인지도 확인해봐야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 이 모든 게 갖춰진 안전한 현금화 업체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지금 바로 이용해보시고 안전한 비상금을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